오늘 같이 나누실 말씀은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삼 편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시편 백이십삼 편 삼 절 사 절 말씀입니다. 우리 삼 절 말씀 같이 읽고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삼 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아멘. 어제 예, 백이십삼 편 일, 이 절 어, 시를 통해서 시인의 시선이 에, 하늘을 향해 있다 그랬습니다. 하늘에 계시는 하나님. 그러니까 하늘에 계신다는 것은 하나님이, 하나님이 우리하고 이렇게 분리되어 있다는 게 아니라 그분의 위엄과 영광과 권세를 이렇게 표현하는 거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래서 하나님은 위에 계시고 거기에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 듣고 은혜를 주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그의 시선이 소망되시는 하나님께 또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께 이렇게 고정되어 있다 그랬죠. 주인의 손에 시선을 두고 주인이 명령하는 그때를 기다린다고 그랬는데 그 손은 뭐냐면 은혜의 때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야만 하는 그런 절박한 상황이지만 그래도 하늘을 바라고 또 그 기도를 들으시는 응답하시고 응답하시는 하나님을 바랄 수 있다는 것이 비록 눈으로 보이는 상황은 절박하지만 그에게는 소망이 있다 그랬습니다. 오늘 삼 절에 보면 여호와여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그랬습니다. 지금 이제 이 시인이 이제 우리에게라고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죠. 이 시인이 속한 이 공동체 안에 심한 멸시가 넘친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구하는 기도는 뭐냐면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시고 또 은혜를 베푸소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여기서 은혜를 베푼다는 말은 히브리 말로 하난이라는 말인데 호의를 베풀다, 자비롭다 또는 불쌍히 여기다 그런 뜻이에요. 근데 이 단어가 두 번이 반복되어 있습니다. 하난, 하난. 그러니까 어, 그, 이 히브리어에서는 이 같은 말을 두 번 반복하면 이게 강조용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데 정말로 그 간절함이 그 안에 함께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지요. 성경에 보면 이 하난이란 말을 두 번 반복해서 이렇게 얼마나 절박하고 간절한가 표현한 성, 음, 구절들이 있는데 총 어, 그냥 문자적으로 얘기하면 네 구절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의미, 나를 좀 구해주세요 라고 하는 간구의 의미는 세 구절이에요. 첫 번째 욥기 십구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나의 친구야 너희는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나를 불쌍히 여겨다오. 하나님의 손이 나를 치셨구나. 욥기 십구 장은 이제 욥이 친구들에게 어, 답변하는 다섯 번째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친구들이 욥이 당한 고난 앞에서 야, 네가 뭐가 잘못했고 뭐가 잘못했고 그러니까 그러지. 근데 그, 어, 그때 욥은 계속해서 어, 이제 거기에 대한 답변을 하는데 이 다섯 번째 부분에서 이제 이제 욥이 지쳐가고 있는 거예요. 욥이 총 여덟 번의 답변을 하고 아홉 번째는 이제 마지막 그의 어, 이제 최종적 대답 뭐 요렇게 욥기에서 얘기를 하는데 지치는 겁니다. 계속해서. 그렇지 않아도 힘들고 어려운데 계속 너의 잘못이고 네가 잘못했고 야 네가 죄가 있으니까 그렇지. 계속 이렇게 따져 물으니까 욥이 이제 답답한 거예요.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욥이 나를 좀 불쌍히 여겨주면 안 되겠니? 그냥 나의 죄를 막 드러내고 잘못했다고 무조건 정죄하기보다는 내 아픔에 함께 그냥 동참해주면 안 되겠니? 그런 간절함으로 어, 이 어, 친구들에게 지금 이렇게 대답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시편 오십칠 편 일 절에 보면 다윗이 사울의 추격을 피해서 굴에 숨어 있을 때 고백한 시예요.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그랬어요. 어, 다윗도 사울이 어, 추격해가지고 어, 죽이려고 할 때 간신히 지금 굴에 도망하고 있는, 숨어있는 상황이거든요. 그런 간절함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이렇게 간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오는 어, 본문이 오늘 본문의 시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이란 말을 두 번씩 반복해서 나를 좀 구해주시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자비를 베풀어 주시고 이렇게 간절함을 표현하는 게 그렇게 많지 않다는 거예요. 이런 정도의 상, 이런 정도 상황에 들어가기까지, 이렇게 고난을 당하기까지 에, 만나는 그런 어려움이 그렇게 흔한 일이 아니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런 절박한 상황이면 누구도 다 그 상황 앞에서 좀 뭐 인생을 포기하고도 싶고, 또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사람, 그 시선을 이 땅에 고정하고 땅에서 좀 도움을 찾고 뭐 그럴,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이렇게 절박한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이 시인은 그 공동체가 당하는 심한 멸시 앞에서 하나님을 향하고 있어요. 그 심한 멸시 앞에서 주저앉아 있지 않습니다. 여기서 지금 시인이 당하고 있는 이 어, 심한 멸시가 우리에게 넘치나이다 그랬잖아요. 이 번역을 다른 번역 성경들에 보면 너무나도 많은 멸시를 받았습니다. 또는 우리가 많은 멸시를 넘치게 받고 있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많은 멸시와 천대를 받아왔습니다. 한국, 한글 번역 성경도 현재 또는 과거 또는 어, 진행형, 영어 성경에 보면 현재 완료. 그러니까 과거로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계속 진행되어 오고 있는 그런 멸시가 지속해 있다는 거예요. 끊이지 않고. 그러니까 이것을 자기의 힘으로 어떤 사람의 생각으로 대처하고 그것을 이렇게 해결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것은 하나님 아니면 안 됩니다. 그런 뜻이죠. 과거로부터 많은 내가 이런 멸시를 받아왔는데 내가 그것을 내 힘으로 다 해결하려고 하다 보니까 안 됐습니다. 근데 이것을 해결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이렇게 고백을 하는 거죠. 그래서 그 멸시가 과거, 현재, 그리고 계속해서 진행되어지고 있는 그런 시제들로 번역을 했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 시인이 당하고 있는 이런 멸시나 조롱이나 어려움들은 과거의 어느 시점에 한 번 있었던 일이 아니라 오늘 우리도 당하고 있는 것처럼 과거도 또 어제도 오늘도 앞으로도 있을 법한 그런 어려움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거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어려움을 이겨내는 방법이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 이 시인과 같이 여전히 하나님을 찾는 사람이 돼야 되는 거죠. 만약에 이 어려움을 사람의 방법으로 해결하기 시작했다. 그러면 계속해서 그 사람을 통해 해결하는 방법을 찾을 겁니다. 돈으로 해결하고 사람으로 해결하고 또 뭐 인맥으로 해결하고 그러다 보면 계속 그 어, 방법들이 반복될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로 이기게 되면 그 다음에 또 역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게 되지요.
그래서 사 절에 안일한 자와 안일한 자의 조소와 교만한 자의 멸시가 우리 영혼에 넘치나이다. 그랬어요. 그 심한 멸시가 뭔가, 이거를 다시 시인이 얘기를 하는데 안일한 자의 조소, 교만한 자의 멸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안일한 자의 조소는 뭔가, 번역 성경들에 보면 평안하게 사는 자들의 조롱, 안일한 자들의 비웃음, 안락에 빠진 부자들의 조롱. 여러분, 그러니까 여기 보면 이게 반반이에요. 평안하게 사는 자들, 이거 좋은 거 아닙니까? 평안하게 사는 자들 또는 안일하게 사는 자들, 또 안락에 있는 사람들, 안락에 있는 부자들, 좋은 거잖아요. 그런데 그들이 하는 그 삶의 열매가 조롱이고 비웃음이고 남을 멸시하는 그런 것들이라면 이게 그가 가지고 있는 평안이나 안일이나 그 부가 아무런 유익이 없다는 겁니다. 안일한 자들의 조소가 아니라 평안한 자들의 위로, 권면, 섬김, 사랑, 이게 돼야지요. 그리고 교만한 자의 멸시, 교만한 자의 멸시, 목을 뻣뻣이 세운 교만한 자들의 결명, 경멸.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남을 계속해서 이렇게 멸시하고 조롱하고 비웃고 자기들과 비교하면서 야, 너는 예수 믿는다면서 그렇게 되냐 인생이? 계속 남을 평가하고 욥의 친구들처럼 야, 네가 분명히 뭐가 문제가 있으니까 그러지, 하나님 앞에 똑바로 서야지. 이게 바른 말인 것 같은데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욥의 심정에서는 지금 어떤 그런 잘못을 조, 어, 어, 구별해내고 잘못을 가지고 이렇게 들추어내는 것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욥에게는 그를 위로해 줄 자가 필요했던 거예요. 그래서 야, 조금 나를 위로해 주면 안 되겠니? 그렇게 얘기했던 겁니다. 이 고, 교만한 자들의 조롱과 멸시는요, 사람의 영혼까지 다치게 해요. 영혼까지 아프게 해요. 근데 악한 것들은 그 공격을 쉬지 않습니다. 그래서 결국 그 사람들을 무너지게 해요. 하나님의 사람들을 무너지게 해요. 여러분, 그러니까 이게 영혼에 닥쳐온 문제이기 때문에 그 육체에 가득한 고통과 멸시와 조롱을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하나님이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실 것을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런 공동체가 당하고 있는 정말로 심각한 어려움 앞에 이 시인이 어떻게 보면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우리를 좀 보시고 우리의 아픔을 보시고 우리를 조롱하는 자들 가운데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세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입니까?
우리는 그 은혜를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를 조롱하는 자들보다 우리에게 더 큰 힘과 능력을 주셔서 우리가 그들을 싸워 이기게 해주세요. 뭐 이렇게 어, 기도하고 구하는 것이 더 쉽고 빠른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시인은 단지 그들을 어떻게 해달라고 그들을 상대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의 아픔을 아시죠? 저들이 나를, 나에게 준 이 고통을, 우리 공동체에 준 아픔을 아시죠? 하나님, 그러니까 은혜를 주세요 그랬어요. 더 큰 힘을 주시고 더 큰 능력을 주세요. 내가 복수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얘기한 게 아니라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세요. 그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저들이 아무리 큰 공격을 해서 나를 아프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은혜가 내 삶 안에 들어오기만 한다면 나는 그 아픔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더 큰 은혜가 더 기쁘고 즐겁게 그 모든 멸시들을 이길 수 있습니다. 그런 얘기예요. 어디에 더 비중을 두고 있나? 자기를 지금 아프게 하는 조롱과 멸시보다 하나님께서 주실 그 은혜에 더 큰 기대와 소망을 품고 그것이 내게 더 큰 위로라고 믿고 이렇게 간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을 기대할 때 이런 기대가 있습니까? 내가 지금 어렵고 힘들지만 하나님께서 내게 은혜를 주시면 내가 지금 당하고 있는 이 고통보다 더 놀라운 위로와 평안, 평강과 그 회복이 하나님으로부터 올 거야. 나는 그런 확실한 그런 믿음과 기대가 있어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가야 돼요. 그런 믿음으로 하나님께 간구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구해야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를 가득 메우고 있는 그런 교만한 자들, 그들의 조롱과 비소, 어, 조롱과 비난과 이런 비웃음들이 우리에게를 아프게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임할 때 그 모든 아픔을 다 이기게 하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이 시인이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의 때를, 그걸 뭐라고 그랬어요? 그 하나님이 주시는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올 때 우리를 가득 메우고 있던 그 비난과 조롱과 조소가 모두 다 물러가게 된다, 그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나를 아프게 하는 그 현실에 힘들어하거나 낙심하고 주저앉지 않고 거기에서 다시 하나님을 기대했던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우리 삶 가운데 어려울 때가 있습니다. 힘들 때가 있고 내가 내 힘으로 이거를 어떻게 할 수 없는 그런 절망의 때가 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때 하늘을 바라고 하나님이 주실 그 은혜의 때를 기다리는 사람, 그게 바로 우리들입니다. 그렇게 기도하며 기다릴 때 하나님은 외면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이 놀라운 복을 허락해 주셔요. 여러분, 오늘 우리 삶 속에 있는 아픔 앞에서 또 어려움 앞에서 낙심하지 말고 우리의 눈을 들어 하늘을 바라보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은혜의 때를 예비하고 계시는, 그래서 그 은혜의 때로 말미암아 우리 앞에 있는 그 문제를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와 복을 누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세계를 품으며 기도할 때는 예수 전도단에서 사역하고 있는 양미란 선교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영육의 강건함을 주시고 준비하는 사역들 가운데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시고 그를 통해서 그 사역을 통해서 생명의 역사가 또 복음이 온전히 증거되는 은혜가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필요한 것들을 때에 따라 온전히 채워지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수요일 해피스쿨이 진행이 됩니다. 또 재봉반을 통해서도 미래의 믿음의 지도자들, 통역자들이 세워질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우리 현지 성도님들이 믿음으로 사는 은혜, 그 기쁨을 마음껏 누리는 또 하늘의 복을 현장에서 체험하는 은혜 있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엘바야와 협력하는 그런 과정들을 좀 잘 이루어지도록 좀 그 협회가 속히 답을 주고 또 진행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로뎀교회 근처에 저희가 건물을 매입해서 교회와 학교로 사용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난주에 지금 저희가 사용하고 있는 그 로뎀교회 건물 주인을 만났어요. 근데 팔 생각이 없다고 합니다. 뭐 자기도 뭔가 뭐 계획이 있다고 그러는데 어 진짜로 있어서 그런 건지 아니면 좀 뭐 가격을 올리고 싶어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일단은 그렇게 얘기를 해서 알겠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또 그 지역에 건물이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또 찾아보고 있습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오늘 말씀처럼 은혜의 때를 기다리는 소망으로 오늘의 조롱과 비난과 조소를 이기는 그런 기쁨을 우리가 누리게 해주시기를 위해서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제가 먼저 기도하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오늘 우리 아버지께서 주신 말씀을 통해 우리 삶 앞에 있는 그런 문제들을 두려워하지 않고 은혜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을 기다리게 하는, 또 하나님을 기다릴 줄 아는 믿음으로 나아가는 은혜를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비록 지금 눈으로 보이는 것은 우리를 조롱하는 자들의 비난과 조소가 있을지 모르지만 하나님께서 그곳에 은혜를 허락하여 주실 때 능히 이기고도 남는 역사가 있을 줄 압니다. 하나님, 우리를 통해 선한 일들을 이루어 가시고 또 선한 열매들을 맺게 하시되 우리가 삶 가운데 만나는 어려움들 앞에 주저앉지 않게 하시고 그때 하나님을 구하고 하나님을 바람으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신령한 은혜와 복이 우리 가운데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당하고 있는 고난보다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가 더 큰 것을 저희가 봅니다. 또한 저희가 그렇게 믿습니다. 우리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의 은혜를 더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 그 사랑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위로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